안녕하십니까, 윤소평 변호사입니다. 아, 음, 음주운전 이제 이 회를 이제, 아, 이 회, 삼 회, 뭐 그 이상 계산하는 방법이 올해 일월 삼일 날 법이 개정돼서 사월 사일부터 시행됐는데, 이제 음주운전이나 음주측정죄로 이제 벌금 이상 형을 받아가지고 그게 확정된 날로부터 십 년 이내에 이제 이 회, 삼 회가 되면 음주운전이나 측정불응죄가 동종범죄를 이 회, 삼 회 하게 되면은 가중처벌하게 돼 있습니다. 어, 법이 바뀌어가지고 만약 가중처벌 되는 경우는 이제 도, 도로교통법 백사십팔 조의 이 일 항에 의해서 영 점 영삼 퍼센트에서 영 점 일구구 퍼센트는 징역형 일 년 이상 오 년 이하로 되고, 벌금형을 만약에 선, 판사가 선택했다 그러면은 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이하, 그 다음 영 점 이 퍼센트 이상이 되면은 이제 징역, 판사 징역형을 선택할 경우 이 년 이상 육 년 이하의 징역, 그 다음에 벌금형을 선택했다 그러면은 천만 원 이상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, 이렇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음주 측정 불응죄는 징역형을 선택할 경우 일 년 이상 육 년 이하, 그 다음에 벌금형 선택할 경우 오백만 원 이상 삼천만 원 이하, 요렇게 처벌이 됩니다. 근데 그게 아니라 한 십오 년 전, 십이 년 전에 벌어진 일, 일이고 최근에 걸렸다 그러면은 이제 도로교통법 백사십팔 조의 이 제삼 항에 의해서 수치에 따라 가지고 다르게 처벌이 됩니다. 그러니까 영 점 영삼 퍼센트에서 영 점 영칠구 퍼센트일 경우에는 징역 일 년 이하 또는 벌금 오백만 원 이하, 영 점 영팔 퍼센트에서 영 점 일구구 퍼센트일 때는 징역 일 년 이상 이 년 이하, 벌금 오백만 원 이상 천만 원 이하, 그 다음에 영 점 이 퍼센트 이상일 때는 이 년 이상 그 오 년 이하의 징역형 또는 벌금형 천만 원 이상 이천만 원 이하, 음주, 음주 측정 불응죄일 때는 일 년 이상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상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으로 처벌하게 됩니다. 근데 지금 제가 지금 이거는 뭐 여러 차례 유튜브나 제 블로그에서 말씀을 드렸지만, 최근에는 그 뭐 대낮, 대낮에도 뭐 음주운전해서 저기 어린애가 저기 안타까운 뭐, 어? 그 사건이 있, 있고 뭐 마-, 여러 가지 많지 않습니까? 최근에 뉴스나 이런 걸 보면은. 그럼 최근 추, 추세를 보면은 이제 엄벌주의에 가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, 음, 뭐 열심히 했는데, 어, 아, 안 된 케이스인데, 제가 판결문을, 제 사건인데 판결문을 조금 참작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자면은, 제 의뢰인이 이천십구 년경에 이제 벌금 칠백, 이천이십 년경에 징역 일 년 이월에 집행유예 이제 이 년 받았, 받았습니다. 그런데, 아, 이천이십, 이천이십 년 십일월경에 이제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받았으니 언제까지 집행, 저, 범죄를 저지르지 않아야 됩니까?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까지는 이제 범죄를 저지르지 않아야 되겠죠. 정확하게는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는 그런 범죄를 저지르지 말아야 돼. 벌금은 괜찮고, 그래야지 집행유예가 취소가 안 되거든요. 그런데 그만 이십이 년, 이십이 년 팔월경에, 어, 이제 또, 또 음주운전을 한 거죠. 십구 년, 이십 년, 이십이 년, 뭐 이 년 반 내지는 뭐 삼 년도 안 되는 사이에 세 번을 하게 된 거죠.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갖다가 사건을 좀 끌어가지고 집행유예 기간을 경과시켜 놓고 나면 이제 다시 또 집행유예 선고가 가능하니까, 아, 첫 번째로 벌금형을 주장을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집행유예 기간이 도과했으니 재집행, 재집행유예 선고가 가능하지 않습니까? 라고 재판부에다가 했는데, 하, 이게 지금 구속이 됐습니다. 법정 구속이, 제 의뢰인이. 그래서 이거 보면은 재판부가 물론 이거를 뭐 공통적인 사안으로 볼 필요는 없지만 양형인자라고 하는 것을 이제 여러분에게 설명드리려고 하는 겁니다. 자, 일단 전력, 전과죠. 전과의 간격, 이거, 이거 횟수, 이거는 뭐 당연히 양형인자로 가중적 요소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수치가, 혈중 알코올 수치가 높다. 영 점 일, 영 점 일이이 퍼센트예요. 요번에 세 번째가 높다. 그 다음에 이런 말을 써놨습니다. 판사가 이런 말을. 어, 본인뿐만 아니라 무고한 타인의 생명을 앗아갈 수도 있는 음주운전의 위험성을 고려한다면, 이렇게 써놨어요. 어, 이 차 사고까지도 양형인자로 본다, 뭐 이런 건데 일반화할 수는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가볍게 처벌하면 형평에 어긋나는 것 같다 써놨습니다. 그리고 어, 음주운전으로 인한 사회적, 개인적 피해가 막 막중하여 음주운전에 대한 처벌을 강화해서 음주운전을 예방해야 한다는 사회적 공감대 속에서 음주운전자에 대해서는 법정형이 계속 상향 조정되어 왔다. 이걸 봤을 때, 이런 사정들을 봤을 때 아, 너는 요번에 벌금 어떤 집행유예 다시는 안 되겠다, 따끔한 맛을 봐라 해가지고 법정 구속이 돼서 항소를 제기해놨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요약을 해보자면은 이제 그 음주운전을 이 회냐 삼 회냐 이게 횟수를 제한, 횟수 전력을 산입하는 기준 자체는 좀 완화가 됐어요. 어, 최종 과거의 벌금형 이상 음주운전, 음주 측정 불응죄 요걸로 처벌받은 제 처벌받은 전력이 확정된 날로부터 십 년 이내에 다시 음주운전이나 음주 측정 불응죄를 저지르지 않으면 일 회가 되는 거니까 백사십팔 조의 이 삼 항으로 가볍게 처벌되는 겁니다. 처벌 안 받는 게 아닙니다. 예. 근데 이제 만약 그 기간 안에 들어온다 그러면은 이제 가중처벌이 되는 거예요. 일 항에 의해서. 근데 이제 요 조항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천육 년도부터는 무조건 다 그 이 회, 삼 회에 기산을 했거든요. 그래서 다 정식, 대부분 정식재판 받고 뭐 이랬었는데, 어, 요 판결이 지금 이제 최근에 나온 건데, 판사가 임의로 쓰진 않거든요. 어, 대법원 다, 양, 제, 지금, 어, 제 뒤에 책이 없나? 어, 저, 저는 이제 대법원 양형 사유에 대한 책을 이제 뭐 이 년마다 삼 년마다 이렇게 써내면 저는 책, 그 책을 사서, 어, 보는, 어, 보고 있는데, 어, 요, 요런 걸 보면은 이제 범죄 전력 횟수, 이런 건 당연히 옛날부터 봤고, 가중, 형 가중하는 요소로. 근데 이제 단기간이다, 뭐, 뭐, 그렇다. 이건 뭐 다, 뭐 대부분 대동소이한데, 이게 지금 그, 하, 이 지금 뭐라 그럴까. 아까 설명드렸듯이 무고한 타인의 생명을 앗아갈 수도 있는 음주운전의 위험성, 이런 이 차 사고의 가능성, 위험성, 개연성, 이런 것까지도 지금, 음, 하고 있다라는 거죠. 처벌, 처벌의 그 판결 이후에. 그래서, 그리고 이제 법이 점차적으로 형량이 세져 왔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것까지, 어? 가중적 요소, 그런 법의 태도를 봐라. 어. 결국에는 지금 이제 향후에는 벌금형 받을 수 있었던 사건이 집행유예 될 가능성이 이제 높아졌고, 집행유예 받을 수 있는 사건은 실형을 받을 수 있는 사건으로 이게 넘어갈 수, 이렇게 엄중처벌, 어, 엄벌주의로 가고 있다라고 제가 느, 그렇게 느껴집니다. 따라서 뭐 음주운전은 뭐 진짜로 하면 안 되지만 이제 하게 된다 그러면은 처벌이 만만치가 않아지고 있다라는 점들을 상기하시고, 어, 뭐 어떤 경우이든 간에, 음, 반드시, 어, 상담을 반드시 받아보시도록, 뭐 그 변호사를 선임 꼭 해라 이런 얘기가 아니라 반드시 자기 상황을 설명해서 해야 돼. 왜냐하면 구속되고 이러면 뭐 직장 못 나가지, 뭐 저기 지 정상적인 생활을, 사회생활이 단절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뭐 신변 정리를 못 하잖아요. 구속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은 그래도 내심 불안하고 고, 고통스 잠도 못 자고 그러겠지만 준비를 할 수 있는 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그런 것들은 반드시 상담을 해 보시기를 권고해 드립니다.